미국이 설치한 장벽을 부숴버리고 싶습니까? 빼앗겼던 영토를 되찾아오고 싶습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다코도 얼리면 무기가 된다. 멕시코, 미국과 영국이 자원을 훔쳐가고 있다고요. 장군들이 쿠데타를 일으키려고 난리를 친다고요. 이 멕시코는 개판 같아 보이지만 개판이 맞습니다. 일단 카예스부터 추방해준 다음 세디어 장군을 바로 깜빵으로 보내주고 무솔리니 머리처럼 빛나는 금빛 셔츠단도 만들어줍시다. 이제 군대도 모았으니 중남미를 밀러가주죠. 중남미 국가들은 비실에서 툭 치면 다 밀립니다. 파나마는 후방의 공수에서 항복을 받아냈습니다. 남미도 파나마처럼 후방에 공수하면 쉬우니 일부 국가를 제외하면 공수로 먹어줍시다. 에콰도르는 사면으로 포위하고 먹어주고 남미의 보스 페루도 전선에서 어그로를 끌다가 후방의 공수로 뒤통수를 쳐주면 됩니다. 이제 아르헨티나까지 왔으면 산악에서 포위 섬멸하고 남은 군대는 무시하고 계속 달려줍시다. 마지막으로 남은 나라는 브라질인데 군단 한 개로 어떻게든 먹어보죠. 그나마 기반시설이 사람 같은 남부로 들어가 줍시다. 이 정도 속도면 아마존 군대가 오기 전에 끝낼 수 있겠네요. 이놈은 어쩌면 이탈리아보다 강한 것 같네요. 이제 외국이 강탈해가던 석유를 끊어주고 기갑을 기다리지 말고 미국과 맞서 싸워줍시다. 미국은 초반에 최대한 밀어줘야지, 안 그러면 무솔리니처럼 물구나무 선체로 발견됩니다. 아니, 이 미국 놈은 대체 언제까지 버티는 거야? 아껴두었던 공군까지 투입해야 겨우겨우 밀리네요. 수도까지 함락시키니 이제서야 항복을 했고 캐나다는 유미처럼 상품으로 딸려왔습니다. 드디어 아메리카를 완전히 통일했네요. 플레이만 해도 국경에 장벽을 쌓는 사람을 영국으로 도망가게 만드는 마력의 나라. 지금 당장 플레이하이소.